오늘의 오프닝 질문이 이거야. 여보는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만났을 때 마음이 어때?
좌절스러워요.
그래서 어떻게 반응해?
자요.
자버려?
네. 막 마음이 계속 콩닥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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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자야겠다.
근데 자면 해결은 안 되잖아.
나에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는 보통 그냥 내 마음만 안정이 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안정이 돼요. 그래서 자는 거예요.
아니 근데 그 말도 뭐 일리가 없지 않아 있네. 무슨 말이냐면 마음먹기에 달렸다 뭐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그것처럼 우리는 어떤 예상하지 못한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마음을 갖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오늘 시편의 시인은 어떻게 마음을 먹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 한번 1절을 같이 보자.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얘기해. 사실 이것은 시인이 어떤 삶의 과정을 겪고 그 끝에 느낀 결론이야. 뭐냐면 난 교만하지 않을 거예요. 난 오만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 교만과 오만이 어떤 걸 의미하냐? 바로 그 뒤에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하려고 하는 게 바로 교만과 오만이라는 거야. 그렇다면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이 뭘까? 바로 내일을 통제하려고 하는 거지. 인생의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성취하려고 하는 것이야. 그것을 하려고 하는 순간 이제 감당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시인은 나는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해. 그랬을 때 어떤 마음을 갖느냐? 바로 2절이야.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라고 얘기해. 여기서 젖된 아이는 뭐냐면 어린아이가 엄마의 젖을 충분히 먹었을 때의 모습이야. 아주 고요하고 새근새근 잠이 드는 모습. 시인의 마음이 지금 이렇다는 거야. 왜? 나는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아. 난 그렇게 내 마음을 교만하고 오만한 상태로 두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나의 마음은 언제나 평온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시인은 3절처럼 이렇게 얘기하지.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 여호와께 너의 앞길을 맡기라는 얘기야. 그래서 네가 힘써서 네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 네 인생을 책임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그 인생의 미래를 맡기라 이거야. 그러면 나처럼 평온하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이 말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 마태복음 11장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이 얘기야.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이라는 것을 자기가 지켜서 하나님 앞에 죄 없다, 의롭다 하는 그 평가를 받기를 원했어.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내가 어떤 죄를 질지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어떨까? 늘 긴장 상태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늘 내 등에 수고와 무거운 짐이 한가득한 거야. 내 모든 사소한 마음과 행동을 내가 다 컨트롤해야 된다는 그 무거운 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너희는 너희의 능력과 너희의 의지로 너희의 모든 삶을 다 주관할 수 없어. 그것은 오히려 너희의 삶을 무겁게 할 뿐이야. 그래서 그 무거운 삶을 나에게 맡겨. 그러면 내가 너를 쉬게 할게. 그리고 내가 시키는 것만 따라와. 그럼 너희는 충분해. 라는 이야기인 거지. 그래서 앞서 내가 여보한테 질문했던 것처럼 예상치 못한 문제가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가 주로 짜증나고 무너지는 이유는 그 예상치 못한 문제를 내가 해결해야 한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그래.
그쵸.
그게 그래서 짐이야, 짐. 그래서 이 짐을 바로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 모습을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마치 직장에서 약간 얌체 직장인들을 생각하면 좋아. 악한 직장인들. 뭐냐면 그들은 자기 문제가 오면 슬쩍 동료에게 떠맡겨. <laughs> 자, 네가 해라. 이렇게. 그러면 자기는 편해. 왜? 동료가 해결하니까. 근데 마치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그런 악한 직장인처럼 살면은 된다라는 거야. 내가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왔어? 그러면 그것을 옆에 있는 사람한테 떠넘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 하세요. 저 못해요. 이렇게 떠넘기라는 거야. 그게 근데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거야. 그래서 시인이 오늘 이런 얘기를 하잖아. 나 큰일 못해요. 나 놀라운 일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세요. 그러니까 내 마음은 어때? 평온하다 이거야. 근데 그걸 잘한다는 거야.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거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바로 전 못해요. 하나님 하세요. 라고 하듯이 어쩌면 약간은 무책임하고 약간은 악한 직장인처럼 그냥 하나님께 떠넘기라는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그냥 그날의 삶을 감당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어떻게든 해결하신다 이거야. 어떤 거 같아?
맞는 것 같아요. 저의 내일의 걱정은 아들의 공부였던 것 같은데 아침 묵상 같이 하면서 이제 계속 해왔던 것이 하나님 저는 이만큼밖에 못해요. 나머지는 맡겨드릴게요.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싸우지도 않고 되게 화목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문제 앞에 넘어지는 이유는 문제 때문이 아니라 문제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 때문인 것 같아. 어쩌면 여보가 아까 그냥 자다 보면 해결돼 라고 얘기했잖아. 그것은 문제를 대하는 태도를 그냥 잠재우는 방법으로 잠을 선택한 거지. 근데 그건 굉장히 결론적으로 맞는데 비효율적이야. 왜냐면 계속 시간을 잠으로 때워야 되잖아. 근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야. 하나님이 주셨잖아. 그러니까 뭐 하나님 해결하시겠지. 이렇게 해버리면 그 감정에 요동치는 게 가라앉아 버려. 그러면 내가 이제 그 다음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어차피 하나님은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좋겠지. 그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지? 라는 질문을 하면 해결되는 것 같아.
어떤 것 같아?
여보가 사역을 그만두고 났을 때 와, 이제 어떡하지? 막막했잖아요. 근데 그때 기도하고 알바를 딱 찾았는데 그 전에는 절대 안 나오던 그 시간대에 딱 10시에서 3시까지의 딱 좋은 타이밍에 알바가 나왔던 것이 기억이 나요. 그때 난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살려주시려면 주세요 라고 했던 게 기억나네요.
맞아. 우리가 정말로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만났을 때 결국에는 그 문제만 바라보면서 무너지면 끝나지만 이 문제조차 하나님이 주셨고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할 거니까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라는 태도로 가면 결국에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께서 이 삶을 이끌어 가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기도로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 131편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나눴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가 왔을 때 그 문제에 집중하며 무너지지만 이 문제조차 하나님께서 주셨고 이 또한 하나님께서 다 통과하게 해주신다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인생도 앞으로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